bmw G바디 이천이십일 년식 그 에이에스 기간도 남아있어요. 저희한테 문의가 꽤 많은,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에이에스 기간이 좀 남아 있어서 전에 있던 분들은 거의 다 작업을 다 안 하셨던 분들이 태반이었거든요. 근데 요번 고객님은 일단은 작업을 좀 진행하기로 했어요. 하기로 했는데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 있는데 일단은 저희 쪽에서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좀 문제점이 뭐냐면 아마 동호회 검색을 해도 많이 나올 거고 네이버 검색을 해도 많이 나올 거예요. 일명 헬리콥터 소리. 연료 탱크 쪽에서 헬리콥터 소리가 나요. 날 때가 있고 안 날 때가 있고. 이것 때문에 새 차 때부터 엄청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 추측하기로는 연료 탱크에서 일단 소음이 나니까 연료 모터 아니면은 연료 탱크를 바꿔봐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있단 말이죠. 탱크를 새 거로 바꿔갖고 오셨어. 그래도 문제점이 해결이 안 돼서 저희 가게에 입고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가게, 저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아마 저도 정비사니까 서비스센터에서 담당하시는 뭐 메카닉 분들하고 똑같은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안 될 수도 있다. 근데 일단 고객님이 일단은 뭐 탱크까지 바꾸셨으니까 저희가 해볼 수 있는 거는 뭐 canister라든지 그 다음에 퍼지 밸브. canister는 연료 탱크를 이제 가스를 이제 포집해주는 음, 거라고 보시면 되고, 퍼지 밸브는 탱크 안에 포집된 거를 실린더 쪽으로 다시 예, 배출을 시켜주는 거예요. 외부로 배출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거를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른다고 얘기했어요. 고객님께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바꿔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냥 바꾸면 안 되잖아. 이게 문제가 분명히 뭐가 있을 거예요. 있을 거니까. 그리고 이 문제점 때문에 어, 고통을 받는 bmw 오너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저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탱크는 새 거로 바꿔, 바꿨거든요. 음. 근데 소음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canister를 바꾸려고 그러면 탱크를 굳이 내릴 필요 없는데 일단 탱크를 내릴게요. 탱크를 내려서 구조를 한번 볼게요. 구조라는 거는 되게 간단해요. 그냥 뭐 탱크 안에 어떻게 생긴 건 당연히 뻔히 알겠지만은 어, 일단 기름을 가득 채웠을 때 거의 그런 소음이 많이 발생한다니까 가스가 빠져나오는 구멍이 분명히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일단 숨구멍이 얼마나 있는지 또 한번 볼 겸 해서 탱크를 한번 내려볼게요. 그리고 원인 파악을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요 영상을 일단 찍고 나서 고객님한테 출고를 시키고 한 보름이나 한 달 있다가 어, 피드백을 받은 다음에 과연 개선이 되면은 고객님한테 얘기를 해서 이상이 없다는 과정 하에 일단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네. 일단 탱크를 한번 내려보고, 탱크 내리고 예. 그 일단 canister는 다 뺄 거야. 예. canister 다 빼고 라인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프로펠러 소리를 들을 수가 없죠.
지금 못 들어. 왜냐하면 그 검색해보면 알아요. 많이들 있으실 거예요. 헬리콥터 소리. 일명 헬리콥터 소리. 지금은 안 나요. 음. 근데 그거 나도 많이 들어봤어. 들어봤는데, 그러니까 저희도 똑같은 거예요. 고객님한테 일단 탱크 쪽으로 한번 먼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뭐 이것저것 해봐야 된다고 얘기를 해봤는데, bmw 자체에 뭐가 구조가 잘못됐는지 아니면은 봐야 돼요. 세차 때부터 그러니까. 지금 삼만, 삼만 킬로밖에 안 됐어. 말이 안 되잖아. 이런 거 할 때마다 재밌어. 근데 이런 분도 있었어요. 제가 유선 상담했을 때 고객님이 이, 이, 이 모델 아마 비슷할 거예요. 어, 뒷바퀴 쪽에서 소음이, 헬리콥터 소음이 난다고 해갖고 동영상을 찍어서 서비스 센터를 얘기를 했더니 흡기 클리닝을 하라고 얘기하더라고. 가솔린 모델 지디아이. 그래서 저한테 약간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거하고는 큰 연관성이 아예 없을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 흡기 클리닝에 뭐 흡기 쪽에 카본이 많이 껴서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하고는 좀 연관성이 없다고 얘기한 적도 한 번 있었어. 일단은 뭐 두 번 펌프에 숨구멍은 있을 거고, 혹시 반대편에 구조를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갖고 제가 한번 뜯어보라고 한 거니까. 그냥 공이네? 밸브는 없네? 응. 그러면은 탱크의 숨구멍은 이거네, 그지? canister 쪽으로밖에 오는 거밖에 없네, 그지? 어? canister가 여기 있고, 여기 디엠티엘 밸브네. canister 도면 있니? 혹시 얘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결국엔 단순한 건데 이렇게 탱크 쪽에는 별다를 건 없을 것 같아.
도면이
오케이. 이게 통째로 나오는 거지? 일 번만 나와?
예.
예, 이 번도 시켜라.
이 번이요? 알겠습니다.
어, 이 번도 시켜봐. 여기 이 번도 시켜야 될 것 같아. 요 밸브.
맞을까?
음, 맞네. 한번 풀러. 왜냐면은 이게 하나밖에 없잖아. 주입 나오는 구멍이.
네.
결국에는 리턴은 요 안에서 된다는 거밖에 없거든. 연료가 들어가면 리턴 라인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리턴이 여기서 압력 밸브로 해갖고 자체적으로 리턴이 되는 것 같은데. 와, 이거 한 방이네. 어?
이게 잘 사놓은 거야.
음. 자, 요즘은 망치로 안 때립니다.
<laughs>
요거 <laughs> 알리 가면 팔아요.
네, 알리에서 사놨어.
리턴 되는 구조. 전체적으로 연료 리턴 되는 구조고. 음. 음, 이상 없을 것 같은데. 고급 유닛이네.
네, 고급유신, 고급유신 하시.
고급 유닛이네. 어. 오, 야, 진짜 좋다 이거.
얼마 안 하긴 했습니다.
얼마야?
이만.
잘 만들어놔. 이렇게 만들어놔야지. 자, 빨리 올리자.
예.
아, 오늘 작업복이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오늘 좀 볼일 보고 오느라고. 근데 내 생각에는 canister가 좀 작, 작은 것 같아 보니까. 없는데? 모르겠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근데 좀 생각하는 거는 좀 작아 이게. 작은 것 같아. 딴 차에 비해서. 연료 탱크량에 비해서 좀 작은 것 같은데. 또 한번 갈아보자. 바뀐 게 뭐가 있나? 바뀐 거 없겠지? 음, 딴 게 없어. 이것도 뭐 바뀐 게 있나? 볼까? 음, 바뀐 거 없어. 바뀐 게 없어. 연료 앵꼬일 때 소리 나는 사람도 있고, 연료가 가득 날 때 소리 나는 경우도, 이분은 또 가득 날 때 소리가 나신다 그러고. 그러니까 말들이 너무 많아. 일단은 한번 조립해보고 혹시 모르니까 내가 bmw 쪽 관련된 분하고 한번 통화를 한번 해볼게. 혹시라도 사례가 있는지.
지금 센터 쪽에 물어보니까 이게 그 펌웨어라고 업데이트 있잖아요.
네.
업데이트가 일주일 전에 한번 나오고 오늘 또 최신 버전 하나 나왔나 봐요.
네.
그래서 업데이트를 또 한번 받아보시는
아니요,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이게 엄청 간헐적으로 조금 조금씩 나갖고 좀 기다리면은
어, 일단 좀 뭐. 아, 차 상태 너무 좋은데?
차주분이 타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예.
이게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소리가 나게끔 하는 방법을 아니까,
그러겠죠. 고객님 더 잘 아시니까.
네, 이제
네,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소리가 살짝이라도 이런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안 나더라고요, 아예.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진짜 고쳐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너무.
근데 사장님께 키로수가 아무래도 짧으니까 canister를 새 거로 바꿔놨으니까 아무래도 그쪽에서 가스나 이런 게 포집량이 더 많이 잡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그래서 혹시 몰라서 업그레이드까지 받으라는 거예요, 저희가.
네.
아, 네. 근데 그게, 그게 제게 그, 캐, 뭐야, canister가 망가진 건가요, 그게?
아니요, 망가진 거는 아니에요. 육안으로 저희가 확인할 수가 없어요. 예, 뭐 퍼지 밸브나 이런 것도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일단 연료계통은 그거밖에 없으니까 일단 고객님도 다 해보, 해보시고 다 해보셨으니까.
네. 어, 그러니까
<laughs>
지금 안 나, 소리가 안 나가지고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네.
계속 안 나야 될 텐데. 하여튼 뭐 한번 업그레이드 받아보시고 저희가 좀 한 뭐 다음 주나 해서 한 번 더 피드백 받고 요거 영상 한번 우리 또 다른 고객님들 분명히 이거 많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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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은근히
제가, 제가 봐도 저랑 같은 차 차종들은 있을 것 같아요.
예.
많아요. 많은데 막 이것저것 막 답도 막 이상한 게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한번 다음 주 중으로 한번 더 피드백 받고 한번 저희가 영상 한번 담아놓은 게 있으니까 좀 짧게나마 한번 영상 한번 쓸게요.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수고하세요.
네. 현재 이상이 없대. 지금 오 일 정도 지났는데 자기가 이제 원하는 소리를 낼 수 있는 뭐 기름 연료량이라 이런 걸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 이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 당연히 뭐 canister나 뭐 디엠티엘 밸브나 뭐 퍼지 밸브나 이런 게 다 신품으로 들어가서 분명히 안 날 수는 있어요. 근데 가스량이 또 많이 포집이 되거나 이러면은 또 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최신 버전으로 뭐 디엠이 쪽하고 연료계통 관련돼 갖고 업데이트를 좀 받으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오늘, 오늘 예약이래. 오늘 예약이고 내일 출고.
어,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까지, 우리 오늘 며칠이야? 십팔 일이니까 다음 주 한 유월 말 정도 영상 한번 업로드 할게요. 너무 급하게 올리지 말고 업로드 한번 할게요.
도망다니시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메르카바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사장님 다른 게 아니라 혹시나 또 괜찮은지 한번 전화 드려봤어요. 왜냐면은 영상을 우리가 찍어갖고 너무 섣불리 올리는 것보다 확인차 해갖고 올리는 게 맞을 것 같아갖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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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laughs> 네, 맞아요.
예.
네, 지금, 지금 소리 안 나고 정상적으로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네.
네, 아,
진짜로 신, 신기하게 그거 교환하니까 진짜 소리가 아예 안 납니다.
아, 그래. 업데이트도 받으셨, 받으셨고요?
예, 업데이트도 했습니다.
아, 예, 잘하셨네요. 그러면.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아, 왜냐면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작업한 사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많아요.
네, 네, 네. 예.
어떤 분은 뭘 바꿨는데 됐고, 어떤 분은 마운트를 바꿨는데 됐다, 뭐 여러 가지가 많아, 많아 버리니까 사실 이게 정답이라고 저희가 또 표현하기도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네.
이런 거는 이제 고객님하고 피드백을 해서 괜찮다 안 괜찮다를 우리 영상으로 올려야 되니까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해갖고.
네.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약간 저도 유튜브 찾아보니까 저랑 같은 비슷한 소리가 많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제가 그 영상에 본 것들로 해가지고 다 막 센터도 가서 막 해보고 이거 뭐 만져보고 고쳐보고 했는데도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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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결국엔.
네.
고객님 얘기하시는 거 참고해서 영상 한번 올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이 지금 며칠이냐면은 방금 통화했는데 이십육 일이에요. 오늘 이십육 일인데 우리가 한 십, 십삼 일, 십이 일 날 작업을 했어요. 십삼 일 정도요. 지금 한 보름 정도 지났는데 지금 이상은 없어요. 근데 이게 아 이게 뭐 항상 보면은 우리 유튜브를 찍는 거는 참고하시라고 찍는 거지 정답이라는 건 사실 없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소음이라는 게 그런 소음이 나도 같은데 라고 했는데 뭐 엔진 쪽에서 들리는 소음이 헬리콥터 소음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연료 탱크 쪽에서 소음이 나는 소음이니까 그건 혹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막 그런 소리 나는 것 같아요. 근데 갈았는데 안 돼요. 이렇게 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참고만 하시고 이런 부분이 있다. 물건값은 대략 한 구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음, 그렇게 뭐 어차피 세 가지를 했을 때는 순정품 비해서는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